상수리묘목 판매. 구매문의 010-4369-1477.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상수리묘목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전북 정읍시 양지농원. 판매자 최영석, 전북 정읍시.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실생 2년생 H1.5m 물결표 H1.0m 총수량 5,000주. 판매자 연락처 010-4369-1477. 상수리묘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